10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14장 1절부터 마지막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예, 오늘 이 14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을 지파별로 분배받는 그런 장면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다음 장부터는 이제 어떤 지파가 어느 땅을 받고 어떤 지파가 어느 땅을 받고 이렇게 이제 분배를 받죠. 그렇게 땅을 분배받는 요 초입에, 요 시작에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곳은 단순히 이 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이 땅을 이렇게 분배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엘르아살은 제사장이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왕처럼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대표들은 이스라엘 전체의 공동체의 대표들이죠. 이렇게 세 사람이 등장해서 땅을 이렇게 분배한다는 것은 조금 이들이 이스라엘 지파 백성들이 받아야 될 그 땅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업을 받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을. 그래서 단순한 토지 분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기업을 상속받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그 기업, 하늘의 기업을 상속해 주시는 것을 미리 미리 보기 그림으로 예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속한다, 나할이라는 말, 또 기업, 나할라라는 요 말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분배 받아야 될 그 땅은 무슨 정치적인 이해관계나 혹은 어떤 지도자의 임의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것이다. 그래서 그 기업을 받는데 뭐 어떻게 받아요? 제비뽑기로 받아요. 제비뽑기로. 12지파에게 야, 너희 지파는 여기를 가져, 너희 지파는 여기를 가져, 이렇게 누군가가 나눠준 게 아니고 제비 뽑아서 이제 받습니다. 잠언서 16장 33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죠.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 가나안 땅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해 줄 때 하나님이 주신다 하는 거예요. 이 개념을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기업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자, 그런데 그 기업을 누구는 안 줬다고요? 레위 지파는 안 줬다. 이 말은 앞에서도 이미 여러 번 반복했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언약인 할례를, 언약의 도구인 그 할례를 가지고 세겜 사람들을 죽이는 데 사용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레위와 시므온은 저주받은, 그래서 백성들 중에 흩어지리라, 이런 하나님의 그 저주를 받아요. 그랬는데 출애굽기 32장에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율법을 가지고 내려왔더니 백성들이 거기서 이제 여호와의 절일에 우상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랬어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 편에 선자 나와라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다 나와가지고 이 우상 섬기는 자들을 그날에 3,000명을 죽이는 사건이 벌어지죠. 요때 레위가 이스라엘 백성 중에 흩어지는 저주를 받았지만 요때 이 레위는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하나님 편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하나님의 기업이, 직접 기업이 되어주시는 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 흩어지기는 하지만 시므온 지파처럼 흔적 없이 흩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기업이 돼가지고 그들의 분깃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요건 이제 나중에 우리 신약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분깃을 받는 그런 백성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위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잖아요. 제사를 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 곳 백성들이 흩어져 사는 그 성읍에 흩어져 살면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을 자꾸 이렇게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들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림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레위 지파가 받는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이 기업이 된다는 것이 우리 성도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제 나누어 이렇게 쭉 땅을 이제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제비 뽑아서 어떤 땅 어떤 땅 이렇게 나누어 주는 이야기를 펼쳐가요. 그런데 느닷없이 그 제비를 뽑아가지고 너희는 어디 땅 받았어? 너희는 어디 땅 받았어? 그렇게 선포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누가 탁 껴들었어요. 누가 껴들었습니까? 갈렙이 껴들었어요. 갈렙이 껴들어가지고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6절에 그때 유다 자손 갈렙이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그랬어요. 갈렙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는 바라 이러면서 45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툭 꺼내는 거예요. 이 갈렙이 누구죠? 45년 전에 여호수아와 함께 12명의 정탐꾼에 포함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12명의 정탐꾼에 포함이 돼가지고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탐지하고 돌아왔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10명의 정탐꾼들이 야, 그 땅은 너무너무 좋은 땅인데 거기 살고 있는 아낙 사람들은 너무 기골이 장대하고 우리는 마치 그들에게 메뚜기만도 못한 존재처럼 보인다. 우리 거기 가면 다 죽을 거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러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물같이 녹아지게 했어요. 예, 물같이 녹아졌다. 이 간담이 서늘하게 했다. 이 말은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만들었던 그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거기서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게 돌아다니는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때 누가 나서가지고 그 땅에 빨리 가자고 외쳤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이 이렇게 외쳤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들은 것 때문에 광야를 40년 동안 헤매고 돌아다니는 징벌을 받는데, 그때 그 징벌을 받게 되는, 하나님이 그렇게 징벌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을 출애굽 1세대를 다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40년이라는 세월을 광야에서 헤매게 돌아다녀요. 그런데 누구만 거기 들어갈 것이라고 약속해줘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갈 것이라고. 출애굽한 세대로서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에 들어갈 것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 갈렙에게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너에게 기업으로 줄 것이다 라고 모세를 통해서 약속해 주신 거예요.
지금 이제 그 약속을 여호수아가, 죄송합니다. 갈렙이 기억을 한 거예요. 기억을 하고 여호수아 앞에 나와서 당신도 그때 듣지 않았어? 그 땅을 나한테 기업으로 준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여호수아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하는 장면이에요. 그러면서 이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이렇게 말해요. 충성하였다. 충성하였다 이 말이 오늘 본문에서 두 번 반복이 돼요. 그래서 맨 마지막 절에서도 이제 14절에서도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요 말을 여기서는 8절에서는 충성하였으므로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여기서는 온전히 따랐으므로 이렇게 번역을 해놨네요. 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 밀레 아하레이 아도나이, 하나님으로 충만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으로 충만했다. 아까 10명의 정탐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와가지고 뭐라고 그랬다고요? 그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단 말이에요. 간담이 녹아내리게 했단 말이죠. 그 간담이 녹아내렸다 이 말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만들었다 이 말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어떻게 했다고요? 온전히 하나님을 따랐다. 하나님으로 충만해졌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으로 충만해졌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이게 신약으로 가면은 그 말이 어떻게 우리에게 표현되냐면 성령 충만이라는 말로 표현돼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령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안에 들어와가지고 우리의 인생에 이제 좌정하시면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그런 일을 하게 하세요. 그래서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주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순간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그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충만하게 역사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충만하게 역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 이 말은 하나님으로 충만해져서 살았다 이 말이에요. 충만해져서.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면은요, 뭐든지 다 하나님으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우리 어머니 예를 설명을 드렸죠. 우리 어머니는 그냥 자식들, 7남매나 되는 자식들을 키우느라고 늘 돈에 쪼들렸어요. 그래서 늘 앉아나서나 돈 생각이에요. 돈 생각. 이래도 돈 생각, 저래도 돈 생각, 뭘 해도 돈으로 다 이렇게 변환하고 해석해요. 뭐 우리가 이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엄마 이거 맛있어 뭐 그러면 맛있지? 공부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 그러면 이런 거 많이 먹을 수 있어. 아니 왜 맛있는 걸 보면서 돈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냔 말이에요. 이게 뭐라는 거예요? 돈으로 충만했다는 얘기예요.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충만하면요, 모든 게 다 하나님으로 변환이 가능하고 하나님으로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갈렙은 하나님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하나님으로 해석이 다 됐어요. 그 땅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를 알았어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해오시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보는 것마다 그는 다 자기 앞에 놓여있는 모든 게 다 하나님으로 해석이 되니까 그는 하나님을 붙들고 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는 의미고, 이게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이 충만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충만해지면요, 다 하나님으로 변환이 가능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모든 거 해석이 되니까 세상을 바라볼 때 인간적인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요동치고 세상이 난리를 쳐도 그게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건지 보이는 거예요. 그 세상 끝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겠어요? 세상 것 조금 얻지 못한다고 낭망하겠어요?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 이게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 하나님께 충성했다, 이런 의미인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렇게 하나님께 충성하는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렇게 이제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왔으니까 나에게 주신 그 기업을 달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요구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듣고 갈렙에게 축복하면서 헤브론을 그에게 줍니다. 13절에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축복하여 헤브론을 기업으로 주었더라. 요 헤브론이 어딘가요? 헤브론은 이 아브라함이 묻혀있는 땅이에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묻혀있는 땅이고 이삭이 묻혀있고 야곱이 묻혀있는. 그래서 헤브론이라는 요 말 뜻이 연합하다 혹은 묶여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 거기가 바로 헤브론인 거예요. 그걸 기업으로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는 곳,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이 바로 헤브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헤브론은 단순한 지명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그 땅에 하나님의 약속으로 묶여져 있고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렇게 세워진 땅. 그래서 그걸 헤브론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거기에 묻혀 있고 이삭이, 야곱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 땅이 뭐라고요? 하나님과 묶여 있는 땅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언약이 심어져 있는 땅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심어져 있는 땅. 그래서 이제 갈렙의 헤브론을 이제 기업으로 받는데 요 헤브론이 나중에 어디가 뭐가 될까요? 그 헤브론이 나중에 다윗이 유다의 왕이 돼가지고 수도를 삼아요. 그래서 요 헤브론을 중심으로 해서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통합 왕이 돼가지고 제일 먼저 점령한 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요 시온, 예루살렘. 요 헤브론하고 예루살렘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으로 묶여져 있는 것. 하나님의 약속으로 언약이 심겨져 있고 하나님으로 묶여져 있는 것. 그래요. 그래서 예루살렘 이름이 뭐예요? 예루살렘 이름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품고 있는 성읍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헤브론을 지금 갈렙이 기업으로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품고 하나님의 언약을 심어놓으신 바로 그 땅을 지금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헤브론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이 심겨져 있는 그 땅을 드디어 이스라엘이 기업으로 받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 15절은 이렇게 끝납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러니까 옛날 기럇 아르바, 이방인들이 살던 그 땅을 하나님이 품고 하나님이 언약을 심어놔서 그 언약을 심어놓은 땅을 이제 뭐 했다고요? 이스라엘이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더라. 그랬더니 뭐예요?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전쟁이 그쳤더라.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제 기업을 상속받는 이 장면에서 갈렙이 툭 튀어나와 가지고 그 땅, 하나님이 언약을 심어놓은 그 땅을 내 기업으로 받음으로 전쟁이 그쳤다. 쉼을 얻었다 이 말이에요. 쉼을 얻었다.
그런데 신약성경 히브리서 2장에서는 이걸 뭐라고 말해요? 히브리서 4장은 요 장면을 뭐라고 이어받아 설명하냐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짜 안식을 주었더라면 우리가 더 기다릴 안식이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준 안식은 뭐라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받을, 성도들이 받을, 신약의 성도들이 받을 그 진짜 안식을 위한 예표였다는 거예요. 그림자였다는 거예요. 이 구조가 굉장히 중요한 구조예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서는 바로 계속해서 요 이스라엘의 실제 역사를 통해서 신약의 성도들이 누려야 될 그런 삶을 자꾸 예표, 그림자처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렙은 무엇을 예표하는 겁니까? 바로 오늘 성도들을 예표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기업을 얻기 위해서, 그 약속된 기업을 얻기 위해서 멈추지 말고 그것을 얻으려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야 되는 사람. 이게 갈렙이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갈렙은 오늘 우리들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기업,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기업을 받은 사람이죠. 이제 거기 요단강을 건너서 그 땅에 들어가서 거기를 이제 차지하면 돼요. 그러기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야 돼요. 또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갈렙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십자가를 인하여 하나님의 기업을 이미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요 육신의 삶을 사는 동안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기까지 아직 가야 될 길이 있는 사람이에요. 요 아직 남은 가야 될 길을 어떻게 가야 됩니까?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라가는 거예요. 곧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거예요. 이 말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으로 충만해져 가는 거라고 그랬죠? 앉아나서나 하나님 생각, 누구나 일어서나 하나님 생각, 뭘 봐도 하나님 생각. 그렇게 살아야 돼요. 우리 어머니처럼 뭘 봐도 돈으로 환산해서 세상 것으로 자꾸 바꿔 살면 안 됩니다. 늘 하나님으로 바꿔내고 하나님으로 변환해서 하나님이 기업으로 심은 그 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